반갑습니다, 여러분. 미스터고입니다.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아트스테이션입니다. 이곳에서는 스케치팹과 동일하게 아티스트 분들께서 작품을 전시, 공유, 판매를 하고 있어요. 스케치팹과는 다르게 전시 목적이 조금 더 큰 사이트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아트스테이션 같은 경우 주로 포트폴리오로 사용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레벨 디자이너, 쓰리디 modeler, concept artist 등 여러 직군들이 회사에 취업할 때 자신의 아트스테이션 계정을 포트폴리오로 제출하기도 합니다. 또한 회사의 인사팀에서 아트스테이션을 보고 스카우트 제의를 하는 곳이기도 합니다. 아트스테이션을 이용하기 위해 회원가입을 해줄게요. 안타깝게도 한국어 지원이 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엣지나 크롬과 같은 브라우저 번역 기능을 사용하셔야 돼요. 기본적으로 영어로 되어 있기 때문에 영어로 설명드리겠습니다. 회원가입이 완료되었다면 좌측 상단에 샵 카테고리에 마켓플레이스를 눌러줄게요. 이곳에서는 쓰리디 모델뿐만 아니라 concept art, 사진, rig, 개발자 tool 등 다양한 파일들을 판매하는 곳이에요. 저희가 필요한 건 쓰리디 모델이니까 좌측 쓰리디 모델 필터를 활성화해 주겠습니다. 유료 asset을 받아보셔도 좋지만 강의 목적상 무료 asset을 살펴보겠습니다. 우측에 price 이거를 눌러주고 값을 영으로 바꿔주면 무료 asset들만 볼 수 있어요. 이번에도 아무 asset이나 받아보겠습니다. Asset을 클릭하면 asset preview와 우측에는 구매할 수 있는 창이 보이게 되는데요. 우측에 보면 이렇게 금액을 지불해야 하는 부분도 있고 free라고 되어 있는 부분도 있습니다. 파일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을 열어보면 유료와 무료의 차이가 보이게 돼요. Asset마다 조금 다르지만 유료에는 네 개의 asset을 제공하고 무료에는 한 개의 asset만 제공한다거나 유료는 텍스처를 팔 케이까지 제공해주는데 무료 같은 경우는 원 케이까지만 제공해주는 등 제공해주시는 분들마다 조금 차이가 있어요. 무료 부분에 Add to Library 이거를 눌러주면 아티스트 분께 팁을 제공할 수 있는 창도 나옵니다. 저는 강의 목적상 다운로드만 받아줄게요. Add to Library를 한 번 더 눌러주겠습니다. 그럼 라이브러리 탭으로 넘어오게 되면서 asset이 보이고 하단에 다운로드를 받을 수 있는데요. 처음 보는 파일 형식입니다. seven zip 파일 형식인데요. 일단 다운로드 받아볼게요. 아트스테이션은 주로 seven zip나 rar 형식들을 받게 되실 텐데요. 여태까지 컴퓨터에서 기본적으로 압축을 풀어주는 기능을 사용하셨거나 알집과 같은 프로그램을 사용하셨을 거예요. 그런데 seven zip와 rar 형식을 압축을 풀기 위해선 새로운 프로그램이 필요한데요. 제가 주로 사용하는 프로그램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구글에 seven zip이라고 검색을 하고 사이트를 들어가 줄게요. 가장 상단에 다운로드 부분이 있고 여러분들의 컴퓨터에 맞는 프로그램을 받아주시면 됩니다. 대부분 육십사 비트를 사용하고 계실 텐데 혹시나 모르시는 분들은 윈도우 창을 여시고 설정을 눌러주겠습니다. 여기서 시스템, 정보를 보시면 시스템 종류가 있어요. 이 정보와 동일한 프로그램을 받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경로를 못 찾으시는 분들은 윈도우와 포즈 키를 눌러주시면 바로 이 창이 나오게 될 거예요. 제가 맥은 따로 사용 안 해서 맥은 잘 모르겠네요. 파일을 받고 압축을 풀면 이렇게 파일을 우클릭할 때 seven zip이라고 보이게 됩니다. 기존에 있던 압축 형식과 다른 seven zip나 rar 형식으로 압축을 하는 이유는 쓰리디 asset는 대부분 고용량의 파일이기 때문에 효율적으로 압축할 수 있는 seven zip 혹은 rar 형식으로 압축을 해주기도 합니다. 저희가 받은 asset을 보겠습니다. 우클릭하고 seven zip을 눌러보면 압축 풀기가 있어요. 이걸 눌러줄게요. 편하신 경로에 압축을 풀어주겠습니다. 파일을 보면 asset과 텍스처 파일이 보이고 있고 다행히 asset은 에프비엑스 파일 형식이네요. 혹여나 파일 형식이 다르다면 이전 강의에서 배웠던 블렌더를 통해 형식을 변경해주면 되겠습니다. 임포트 전에는 저장이 필수예요. 저장을 해주고 폴더를 새로 만들어줄게요. 폴더 이름은 아트스테이션이라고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asset을 import 해줄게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텍스처 파일도 가져와 줄게요. 동일한 세 개의 파일이 있는데 해상도 차이인 것 같습니다. 포케이 같은 경우는 삼십이 메가바이트고 투케이 같은 경우는 구 메가바이트네요. 그리고 아마 이 텍스처는 용량이 높은 걸 봐서 해상도가 가장 높은 원본 파일인 것 같습니다. 저는 간단하게 포케이로 가져와 줄게요. Material도 바로 만들어 주겠습니다. 이전 강의에서 만들었던 곳에 배치하고 색상을 조금만 만져주면 될 것 같아요. 쓰리 벡터를 배치하고 Add 노드를 추가한 다음에 쓰리 벡터를 파라미터로 변환해 주겠습니다. Material instance를 만들어주고 이름은 mi underbar tank로 해줄게요. Material instance를 적용시켜 주겠습니다.
전혀 다른 색상이었는데 훨씬 자연스러워졌어요. 여기에 metallic이랑 roughness도 값을 주면 더욱더 자연스러워질 것 같습니다. Collision도 작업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으로는 언리얼 엔진의 엄청난 기능인 Nanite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 Nanite를 일 강에서 간단하게 소개시켜드렸었는데 직접 사용해 볼게요. Nanite를 적용해야 하는 이유는 polygon 연산 때문입니다. 지금은 레벨에 많은 asset들이 배치되어 있지 않아 큰 문제는 없지만 추후에 수많은 asset들을 배치하게 되면 frame drop 현상을 겪게 되면서 레벨을 보고 있는 것조차 할 수 없게 됩니다. 그래서 Nanite를 모두 활성화해줘야 돼요. 퀵셀 브릿지나 마켓플레이스에서 받은 asset뿐만 아니라 외부 사이트에서 받은 asset들도 Nanite를 적용시켜 줄 수 있어요. 방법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우측 디테일 패널에서 콘텐츠 브라우저에서 탐색 아이콘을 눌러 asset 위치를 열어줄게요. 그 다음 asset을 우클릭하면 위쪽에 Nanite가 보입니다. 체크박스를 활성화해 줄게요. Nanite shading을 하고 있으니 잠시만 기다려 주겠습니다. 네, 이렇게 하면 asset에 Nanite가 적용되었습니다. 간단하죠? Nanite가 잘 적용되었는지 확인해 볼게요. Viewport 좌측 상단에 lighting 포함을 눌러주면 아래쪽에 Nanite 시각화가 있습니다. 여기서 트라이앵글을 눌러줄게요. 그럼 레벨에 Nanite가 적용되어 있는 asset만 이렇게 보여주게 되는데요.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다면 Nanite가 적용되었는지 다시 한번 확인해 줄게요. Nanite가 적용된 이 asset을 이제는 수백, 수천 개를 배치해도 레벨을 디자인할 때 큰 무리가 없어져요. 혹여나 Nanite를 활성화했는데 적용이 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Nanite가 적용되지 않는 특정 상황이 있는데 조금 이따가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계속해서 보면 Nanite를 적용시키려고 하는데 asset들을 하나하나 적용시키기에는 힘든 것 같습니다. 다수의 static mesh를 Nanite를 활성화해 줄게요. 콘텐츠 폴더를 클릭하고 필터에서 static mesh를 활성화해 주겠습니다. 그럼 콘텐츠 폴더에 있는 모든 static mesh를 볼 수 있는데요. 기본 mesh들도 보이기 때문에 쓰리디 asset 폴더에 있는 것만 변경해 줄게요. 하나의 asset을 클릭하고 전체 선택, 우클릭, Nanite, 선택에서 Nanite 활성화를 눌러줄 건데 Nanite로 활성화하기 전에는 항상 저장을 해줄게요. Asset이 많을수록 시간이 오래 걸리게 되는데 중간에 엔진이 다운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Asset이 많아서 시간이 오래 걸리니 기다리는 동안에는 수분 보충도 하시고 스트레칭도 진행해 줄게요. 다 되었다면 다시 한 번 더 저장을 해줄게요. 그 다음에 Nanite를 시각화해 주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Nanite가 잘 활성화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보면 유리 재질은 Nanite가 적용이 안 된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지난 강의에서 유리 재질을 만들 때 투명한 재질을 만들기 위해 material의 blend mode를 translucent로 바꿔줬습니다. 아직까지 언리얼 엔진에서는 투명한 재질에 대해서 Nanite를 지원해주고 있지 않습니다. 즉, 어떠한 mesh는 Nanite를 활성화할 수 있지만 해당 mesh가 투명한 재질의 material을 가지고 있다면 Nanite가 적용이 안 된다 라고 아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투명한 재질들에 적용된 mesh들은 다시 Nanite를 비활성화 해줘야 돼요. 해당 asset들을 콘텐츠 브라우저에서 찾아서 Nanite를 비활성화 해주겠습니다. 데칼 같은 경우도 Nanite가 지원되지 않으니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전에는 이런 식생들도 Nanite가 지원이 안 되었었는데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을 기준으로는 식생들도 Nanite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foliage 파트에서 더욱 자세하게 다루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이주에 대해서 배워볼게요.